자, 봅시다. 우리 이호샘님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한화생명 스마트 플러스 종신보험 스페셜 통합 종신보험 저축기능 있다고 해서 가입했는데요. 십삼 개월 냈고요. 십만 원, 십만 원씩 이십만 원 냈어. 그럼 이건 뭐냐? 기본보험료 십만 원에 추가 납입보험료 십을 더해서 냈다라는 거죠. 냈는데 종신보험이라 듣고 배신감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셨어. 해지하세요. 해지. 종신보험을 저축성 상품이라고 팔아먹으면서 동시에 이거는 나중에 연금으로 전환된다 라고 해서 고객을 안심시킨 다음에 종신보험을 연금으로 팔아먹었었던 설계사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았었고요. 금감원에 민원을 넣었을 때 이걸 연금보험이라고 팔아먹었었던 사람들은 기납입보험료를 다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알겠죠? 종신보험은 연금보험이 아니에요. 보장성 보험입니다. 보장성 보험. 아, 중간에 그래도 돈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는 해약 환급금이 나오는 거예요. 해약 환급금은 어떤 상품이나 다 똑같이 있다. 아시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우리 세나매님, 암 입원 일당을 들어야 하나요? 라고 했어. 이거는 필수적으로 들어야 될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암 입원 일당을 추가적으로 가입해도 큰 지장은 없다. 왜? 일반 실비가 일반 일반 질병 입원 일당 같은 경우는 보험료가 비싸. 왜 비싸냐? 암도 질병인 거고 질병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보장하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이건 암 입원 일당은 말 그대로 암만 특별히 더 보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암 입원 일당은 일반, 일반 질병 입원 일당에 비해서는 싸니까 가족력이 있다 그러면 넣어도 상관없으나 넣을 것이냐 말 것이냐는 한 달에 납입할 수 있는 보험료 범위 내에서 암 입원 일당을 넣을 건지 말 건지 그거를 결정하셔야 된다. 아셨죠? 아유, 그렇습니다. 찬이 훈이티비 암수술비 항암치료비 특약 있어야 할까요? 라고 했어. 이것도 그거, 그것과 똑같습니다. 이것도 뭐와 똑같냐? 암 입원 일당, 그 암 입원 일당 개, 개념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암수술 특약 또는 항암 방사선 약물치료비 특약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넣게 되면 실비에서는 어차피 보장이 되고 추가적으로 보너스로 더 나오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요. 유니버설 보험은 뭐예요? 라고 하셨어. 이 유니버설 보험이 따로 판매되는 거는 열 개 중에 한 개가 되지 않고 대부분은 유니버설 종신보험, 유니버설 씨아이보험, 유니버설 통합보험. 그래서 유니버설이라는 게 종신 씨아이 통합보험 앞에 일종의 뭐라 그럴까? 아, 그걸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강조하는 걸로 쓰이는 거지. 유니버설 기능이라는 거는 가장 유니버설의 주요한 기능이 뭐다? 수시 입출금 기능입니다. 알겠죠? 옛날에는 보험료를 납입을 하다가 보험료를 못 냈어. 그러면 대출을 받아서 납입을 했었어야 되는 건데 지금은 수시 입출금, 출금도 된다라는 얘기야. 뭐에서 된다? 해약 환급금에서 출금이 돼서 월 납입하는 보험료를 자동으로 충당을 시키는, 요게 바로 유니버설 기능을 가지고 있는 보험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유니버설 보험은 따로 판매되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왜 없다? 수당이 엄청 작아. 그래서 유니버설 기능을 탑재한 종신보험.
유니버설 기능을 탑재한 씨아이 보험 형태로 팔지 유니버설 보험으로 판매되는 거는 거의 없다. 수당 자체가 쥐꼬리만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셨죠? 아유, 그렇습니다. 아유, 그래요. 남편 엠알아이 찍고 입원은, 입원은 일주일 뒤에 했는데 돈이 다 안 나오죠 라고 그랬어. 엠알아이 찍고 입원을 일주일 뒤에 했다 그러면은 일주일 이후부터는 삼천이만 삼천, 오천이만 오천 입원 의료비에서 지급이 되는 거고, 입원하기 전까지는 통원 의료비에서만 지급되기 때문에 아무리 돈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도 일일 통원 한도에 걸려서 다 안 나온다라는 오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입원했을 때는 풀로 나오지만 통원했을 때는 일일 한도에 걸리는 거야. 옛날 보험은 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알겠죠? 내 사랑 윤스 초특급이 운전자 이십 년, 이십 년 갱신 종료 백 세, 이거 무슨 뜻일까요? 라고 했어요. 이거를 쉽게 말씀드리면 뭐냐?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라는 거야. 보험료를 이십 년 동안 납입을 하고 이십 년이 딱 채워지면 이 보험은 원래 소멸해야 되는 보험이 정상인데, 만기가 갱신 종료 연령이 백 세라는 건 뭐냐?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를 했을 때 그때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이십 년이 연장이 되는 거고, 또 이십 년 이후에 또 끝났다 그러면 또 이십 년이 연장이 되는 거야. 피보험자 나이가 백 세 될 때까지 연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애초부터 잘못 가입했다. 팔십 세 만기에 십 년 납 또는 이십 년 납입으로 했으면 끝날 거를 이십 년 만기 이십 년 납, 십 년 만기 십 년 납을 가입을 해서 백 세, 갱신 종료 연령이 백 세까지 된다고 하는 운전자 보험은 애초부터 이거는 잘못 가입한 거다. 알겠죠? 이거는 해약해라. 알겠죠? 아이, 그렇습니다. 하루용돈님, 상해 수술비하고 상해 종수술비 차이점이 뭘까요? 라고 하셨어. 우리 하루, 하루용돈님, 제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 여기에 있는 일단 첫 번째 있는 상해 수술비는 뭐냐? 상해로 인해서 다쳐서 조그만 수술이든 큰 수술이든 수술만 하면 오십이면 오십, 백이면 백을 일시불로 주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가 찢어져 가지고 변연 절제술, 즉 근, 근육까지 다쳐서 근 봉합술까지 만약에 했다. 근데 상해 수술비가 백만 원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거 백만 원 받는 거예요. 근데 다쳐가지고 나중에 개두술, 개흉술, 개복술 다 여는 수술을 했다. 그래도 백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즉 상해로 인한 어떤 수술을 해도 백만 원밖에 안 나온다. 그러나 이 종수술비라는 건, 상해 종수술비는 뭐냐? 상해 종수술비 일 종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십만 원, 오 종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오백이 나온단 말이야. 오백이 나오는 거는, 나온다는 건 뭐냐? 그만큼 어려운 수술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옛날로 따지면 중대 상해 수술비와 아주 비슷한 겁니다. 따라서 개두술, 개흉술, 개복술. 그러니까 중대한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오 종 수술에 해당이 돼서 오 종 수술비를 지급을 하는 거다. 이제 이해하셨죠? 상해 수술비는 어떤 수술을 하든 상해 수술에 해당이 되면은 가입 금액이 백만 원이었다. 그러면 백만 원을 지급을 하지만 종수술비는 차등적으로 쉬운 수술은 십만 원, 어려운 수술은 오백씩 지급을 한다. 그래서 일반 상해 수술비와 종수술비는 그래서 나뉘어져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우리 하루용돈님? 아유, 그래요.
요즘 실비로 전환해야 될까요? 라고 해서 우리 오드리 햇빵님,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해 의료비 같은 경우는 상해 입통원 의료비로 전환이 안 됩니다. 근데 최근에 전환을 해주고 있는 회사가 동부 현대란 말이야. 현대도 그렇고 동부도 그렇고 전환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이 전환을 해줄 거다. 그러니까 그 보험사가 아니면 기다리고, 그 보험사라 그러면은 상해 의료비조차도 상해 입통원 의료비로 전환을 해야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 알겠죠? 초특급 말을 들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검은별 아우님, 일배책 누수 청구할 건데 증권상이랑 등본상 주소가 달라서 증권 주소 변경하고 청구하면 될까요? 라고 했어요. 일단은 변경 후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등본상 주소지하고 증권상의 주소지가 좀 틀리잖아. 왜 중간에 이사를 갔었을 거 아니야? 그 경우에는 아, 주소지 변경을 하셨었어야 돼. 근데 주소지 변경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변경을 하고 청구한다. 그럼 안 나옵니다. 알겠죠? 그건 효력이 없어요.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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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어야 됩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체국 실비 탄 적 있는데 타보험사로 갈아탈 수 있나요? 갈아탈 수 있어요. 그러나 보험금을 청구했었으면 타 보험사에서 새롭게 인수를 할 때 부담보, 즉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보장을 안 해준다든가, 기간 부담보, 일정한 기간 동안에는 보장을 안 해준다든가, 전기간 부담보, 전기간 동안에 보장을 안 해준다든가 라는 제약사항은 따를 수 있다. 왜? 타, 타, 타보험사에 가입해서 그쪽에서 보험금을 청, 청구를 해서 받았는데 내가 새롭게 인수할 때 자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다 인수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보험사에서 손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셨죠? 아유, 그렇습니다. 비오, 자, 영어는 싫어합니다. 영어는. 님, 하위보험사가 안 좋은 이유가 뭔가? 현재 하위보험사에서 허혈성, 심혈관, 암, 유사암 이천씩 들어갔거든요. 보험료는 오만 원대입니다라 그랬어요. 암도 이천에다가 허혈성, 심혈관, 어, 유사암까지 해서 이렇게 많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보험료가 싼 편입니다. 왜? 하위보험사가 일단은 보험료의 경쟁력으로 봤을 때는 훨씬 좋죠. 왜? 똑같은 보장의 보험료가 싸고, 그 다음에 이건 똑같은 보장도 아니야. 다른 데 뇌혈관하고 허혈성 오백만 원 해줄 때 하위보험사 같은 경우는 천, 이천만 원씩 해줬단 말이야. 그것만 놓고 봤을 때는 하위보험사가 좋을 수 있죠. 그러나 일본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하위보험사들은 엄청 다 파산했습니다. 파산. 파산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납입한 보험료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삼천만 원을 냈어. 근데 파산하는 시점에 있어서의 해약환급금이 천만 원밖에 안 됐다. 그러면은 이천만 원은 못 받습니다. 예금보험공사에서 천만 원밖에 지급을 안 해줘요. 예금자 보호법을 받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했을 때 어, 그러면 내가 낸 돈을 보장받나 보다. 파산하는 시점에 있어서 낸 돈을 보장받나 보다 라고들 생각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뭐를 보장받는다? 그 회사가 파산하는 시점에 있어서의 우리는 해약 환급금을 받는 거다. 해약 환급금조차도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거는 못 받습니다. 팔천만 원의 해약 환급금 있다 그러면 오천만 원까지만 받고 삼천만 원은 날리는 거예요. 그거를 꼭 아셔야 된다. 일본은 하위보험사가 여러 군데가 파산했습니다. 알겠죠?
우리 박효숙님, 눈팅만 하다가 녹화합니다. 십팔 년도 십이월 건강검진에서 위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위축성 위염이라 일주일 이상 약 먹은 것 같아요. 단독 실손 가입하려고 하는데 고지해야 할까요? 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고지할 필요는 없어요. 약 먹은 거는 삼 개월만 지나면 한 달 이상 먹지 않은 거는 고지 대상에서 빠집니다. 그래서 가입하는 거는 상관없으나 지금 박효숙님이 얘기한 단독 실비라는 거를 못을 받고 지금 들어와 있잖아. 못 박은 이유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돈이 없으니까 단독 실비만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다른 한 부류는 어떻다? 난 이미 모든 보험에 가입돼 있어. 근데 실비만 없는 거야. 그래서 실비만 가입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딱 두, 두 부류밖에 없거든요. 근데 후자, 나머지 것들은 다 돼 있으니까 실비만 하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의 증권을 까보지 않습니까? 구십구 점 팔구팔 퍼센트는 어떻다? 다 쓰레기로 가입돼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의 말은 절대 듣지 않으면서 나는 실비만 할 거야 라고 해서 본인의 고집이 엄청 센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실비만 가입했지 않습니까? 실제 정액형으로 나가는 보험료가 얼마냐? 한 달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이야. 그 쓰레기 같은 보험은 냅두고 실비만 하나 딱 쓰겠다라는 거야. 그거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근데 아까 박효숙님 같은 경우에 만약에 첫 번째 전자에 해당이 됐었다. 종합 같은 건 난 납입하기 힘들고 단독 실비만 하겠다라고 한다 그러면 실비 가입하는 데는 지금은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단독 실비만 받아줬거든. 그러나 지금 이게 손해율이 워낙 높다 보니까 실손 플러스 종합으로 가입할 때만 부담보라든가 할증이라든지 심사를 보면서 들어가는 거지, 옛날에는 그냥 들어갈 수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안 돼요. 알겠죠? 무조건 실비와 종합이 들어가야 심사조차도 봐준다. 실비만 들어간다 그러면 가입 거절내버린다. 알겠죠? 우리 박교숙님 초특급 말을 들어라. 알겠죠? 아유 그래. 우리 도경민님 안녕하세요. 뇌혈관 수술비, 허혈성 수술비가 있는데요. 요즘은 색전술과 스텐트 시술을 많이 하시는데 이 수술비에서 나오는 건가요? 라고 그래서 내가 이것도 방송에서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색전술도 그렇고 스텐트 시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 인정을 하면 이것도 수술비가 나갔었어야 돼. 그러나 그 전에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 인정받기 전까지는 이 신의료기술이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수술비를 지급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색전술도 그렇고 스텐트 시술 워낙 많이 시술을 하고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도 지급을 하라라는 권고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보험사가 지급하고 있다. 알겠죠? 음. 옛날에 그래서 뭐라 그랬어? 그 삼성생명의 여성시대 건강보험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오백만 원씩 줬던 게 뭐냐? 말도 안 되는 요실금 수술 있지 않습니까? 요실금 수술 같은 경우에 오백만 원씩 나왔어요. 또 하나, 체외 충격파 쇄석술을 지금 하고 있지만 옛날에는 요로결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직접 째고 돌을 끄집어냈단 말이야. 그게 굉장히 고난이도 수술이었기 때문에 옛날에 오백만 원씩 지급됐어요. 근데 지금은 요로결석 때문에 체외 충격파 쇄석술 한번 땅 때려서 이렇게 부숴가지고 소변으로 배출되게 하잖아? 그러면 오백만 원 나옵니다. <laughs> 그만큼 의료기술이 발전됐으면 그 발전된 거를 똑같이 보험금 지급 기준에 맞추어서 주려고 하는 위원회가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예요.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자, 우리 조사기님, 만약 암 면책기간에 암 진단받으면 보장은 안 되는 거고 그 후 구십 일이 지나고 진단받은 것은 암보장에 살아있는 건가요? 라고 해서 우리 조사기님, 암에 대한 면책기간이다 보니까 구십 일, 구십 일, 그 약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십 일이 지난 날의 다음 날이거든. 정확하게는 어떻게 되느냐? 구십일 일째부터 보장을 받는 거야. 근데 팔십구 일째 만약에 폐암 진단을 받았다. 그러면 당연히 못 받지. 왜? 이거 구십일 일째부터 보장을 받는 건데 팔십구 일에 암 진단을 받았으니까 이거 당연히 못 받는 거야. 그리고 나서 나중에 쭉 지나, 지나고 나서 뭐 올해가 아닌 이제 올해가 지났어. 그리고 다음 해에 만약에 위암 진단을 받았다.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면책기간 구십 일 안에는 못 받는 거지만 일 년이 지나고 구십 일이 지났으니까 구십일 일째가 지났으니까 그 다음에는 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때도 못 받습니다. 왜 못 받냐? 이거는 면책기간의 개념이 아닌 거야. 물론 면책기간에 암 진단을 받으면 못 받는 건 당연하지만 이걸 못 받았을 때는 어떻게 된다? 암특약이 소멸해버립니다. 원래는 얘가 암을, 암이 기다렸다가 나중에 암 걸리면 줘야 되는 거잖아. 암특약의 역할은 그거 아닙니까? 근데 면책기간 안에 암 진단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암특약은 소멸해버린다. 날아가 버려요. 알겠죠? 단 암 수술비와 암 입원비 특약이 따로 있으면 그거는 보장을 받아. 왜? 진단비만 면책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일 년 후에 위암 진단 받았다 그러면 얘는 못 받습니다. 그러면 그 암 특약은 어떻게 되는 거냐? 팔십구 일째 만약에 암 진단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암 특약은 소멸해버리고 납입한 보험료는 돌려받습니다. 알겠죠? 납입한 보험료는 돌려받아요. 우리 결핵이 땅님, 이번 일당이 가성비 떨어진다고 하던데 왜 그런 건가요? 알려주세요 라고 했어. 지금 우리 결핵 이땅님 지금 증권을 까보세요. 그러면은 질병 입원 일당과 상해 입원 일당에 대한 보험료가 얼마인지 보란 말이야. 만약에 이만 원인데 두 개 합쳐서 보험료가 만 원이었다. 그러면 일 년이면은 십이만 원을 내는 거고, 이천십이 년에 가입했다라는 전제하에 팔 년을 유지했다 그러면은 구십육만 원, 즉 백만 원을 낸 거거든. 낸 거거든. 지금까지 며칠 입원했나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입원을 안 했네. <laughs> 그러면은 구십육만 원은 날아간 돈입니다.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지는 특약이다. 알겠죠? 깔끔하죠? 음, 그래. 우리 조로 칠십육. 단체보험 실비가입이 있어서 현재 가지고 있는 오 년 갱신 실비를 중지하려고 하는데 퇴직 후 재개되었을 때 백 세로 보장받을 수 있나요? 라고 했어요. 현재 가입되어 있는 보험의 만기가 팔십 세라 그러면 재개해도 팔십 세까지밖에 보장이 안 되는데 팔십 세까지 보장인 거를 백 세로 지금 전환시켜주는 데가 어디냐? 현대하고 동부예요. 알겠죠? 거기 같은 경우는 착한 실비로 전환해 놓고 그 다음에 납입 중지를 걸어버리면 된다. 아유, 그래요. 조로 칠십육 님 일은 안 하시고 맨날 그 보험만 파고 있는 것 같아. 질문이 날카롭습니다 지금. <laughs> 손가락 베겠어. <laughs> 초특급이 착한 실비 전환 하루 만에 하라던데 왜 그러는 거예요? 라고 했어요. 그건 왜 그러냐? 하루 만에 착한 실비로 전환했다가 혹시라도 만약에 암이나 다른 정신과 약을 복용을 해서 전환이 안 되는 경우에는 기존 보험을 해지했잖아, 실비를. 그거 다시 부활시킬 수 있어요. 하루 만에. 하루 지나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하루 만에 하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아유, 그래요. 포크 두 개. 실비보험 하나만 있고 들지 않았으면 뭘 들어야 하나요? 진단비 쪽으로 가입하셔야 돼요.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 위주로 들어가야 된다.